이 시간은 우리 단기 선교 출발하는 과테말라, 과테말라 인카운터 사역을 위해서 또 아르헨티나로 브이비에스 어린이 사역과 또 청소년 사역, 그리고 탈북민들을 위한 은혜동산 십육 기 사역을 위해서 출발하는 선교팀들을 향해서 다 손을 뻗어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실 때 지역마다 성령님 친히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단기 선교팀들 통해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과테말라로 아르헨티나로 한국으로 출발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귀한 팀들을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오. 성령으로 주여 충만케 하여 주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사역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오. 하나님 문을 열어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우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역을 우리 아버지 감당할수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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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시는 놀라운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곳곳마다 아버지 하나님 강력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아버지 견고한 진이 파해지고 아버지 마음이 열려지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 축복하여 주시옵. 함께하여 주시옵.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 성령 충만 충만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계속해서 단기 선교팀들을 전 세계로 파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또 과테말라로 또 아르헨티나로 또 한국으로 탈북민들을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 귀한 복음을 들고 사역지로 출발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파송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과테말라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이 변화받게 하여 주시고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큰 부흥의 역사 또 전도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르헨티나의 정말 어린이 사역을 통해서 어린아이들에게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청소년들이 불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브이비에스 사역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로 각 교회마다 주일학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탈북민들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십육 기 이 은혜동산에 지금 캔디데이트 구십오 명이 아버지 모집되었는데 주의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모두가 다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통일이 되어지는 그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정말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잘 준비돼서 통일되어진 그날 자기 고향에 가서 교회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전 가지고 출발합니다. 단기 선교팀들을 마음껏 축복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하여 주셔서 사업장과 가정과 자녀들을 교회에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성회를 허락해 주시고 오늘 또 김바울 선교사님 세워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인도 땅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때 성령 하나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비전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다가 답답했던 문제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러운 귀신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병상에서 기도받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만지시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을 응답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